그래.
와.
어이.
자세만 잘해줘.
어이, 좋아.
운동량 많다, 진짜.
그렇게 공격 나오는 거야. 자, 또 해.
체력 몇 킬로예요?
가마링. 또.
저렇게 짧게 치냐, 저런 걸 배워야 돼. 저 코치님 때리는 거 봐라.
뒷손.
짧게 나가자. 턱 당기고.
괜찮아?
괜찮아.
팔 들죠.
너 52kg. 성장도 52kg 나와. 코치님도 52kg 40kg 나와. 똑같은 거야.
어이. 받으려고 해야지. 그걸 막으려고 그러면 상대방이 공격을 들어가 버리지. 어, 좋아. 그 자꾸 시도해. 방금 한 거. 또 거기서 몰아야 돼. 한번 쳐. 이렇게 한번 쳐줘. 그렇지. 또. 배 갔다가 또.
짧게 했잖아.
배도 한번 갔다가. 또. 그래. 몰아, 한번 몰아. 이제 뒷손 바로 나와야지. 에이. 뒷손부터 좀, 그래. 여기 뒷손 좀 시작하라고. 뒷손, 뒷손. 어이, 나이스.
아.
오케이, 괜찮아. 또. 좀 떨어지면 더블, 이제 잽이 나와야지, 마. 떨어지면. 붙으면 어떡해? 그래, 또. 그래, 또. 체력으로 가야 돼, 지금. 자, 또.
오케이,
또.
나 근데 다 먹고, 씨발.
그래, 또. 그래, 또. 그렇지, 또. 또 나와, 주먹 나와. 아니, 안 나와. 그래, 또. 그렇지. 오케이.